고로 있잖아요. 하물며, 그죠? 하물며 당신의 목숨까지 주시면서 우리를 건지신 그 사랑을 받은 우리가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말씀대로 이 길을 걸어가는 게 그게 뭐 행위구원이에요? 행위구원이라고 논하는 자체가 이상한 거죠. 사랑하니까 가는 거예요. 사랑하니까 거룩하고, 사랑하니까 감사하고, 사랑하니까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고, 사랑하니까 때로 힘들죠. 고단하죠. 외롭죠. 어? 외로워요. 어? 안 믿는 친척들, 안 믿는 우리 형제들 무시하잖아요. 그러나 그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아무리 외롭고 더러 말씀을 행하는 게 힘들 수 있지만 우리는 결코 낙심하지 않습니다.